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7장 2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사기 7장 2절 말씀입니다. 거룩한 전쟁은 군대의 규모와 무관하고 오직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믿음으로 싸우는 전쟁입니다. 여룹바알이라 불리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습니다. 미디안을 치기 위해서였습니다. 전쟁에서 싸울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동안 침입자 미디안을 피해 덜덜 떨었던 이스라엘이지만 기드온의 부름에 장정 32,000명이 모입니다. 기드온은 32,000명의 병사로 13만 5천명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기드온의 의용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이 이 싸움에서 질 것이고 그들 대다수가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쫓던 사람들에게 탈출구를 제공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스라엘 군대가 너무 많다고 하시며 두려워 떠는 자들을 돌려보내라고 명하십니다. 그 결과 전투가 가능한 32,000명 가운데 22,000명이 돌아가고 10,000명이 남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열의 차이는 더 이상 4대1이 아니라 14대1로 확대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숫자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1차적이면서 상식적인 방법은 미디안 군대보다 더 많은 수의 숫자들을 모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수가 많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드보라의 이야기에서도 적이 소유한 무기보다 더 뛰어난 무기를 확보함으로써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미디안과의 전쟁에 임하는 이스라엘 군사의 수를 획기적으로 줄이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보여주고 금속을 재련하듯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려 은혜를 입고 난 뒤 그 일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면 어느새 그 공로를 가로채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자기가 받으려 합니다. 애초에 모세는 훗날 이런 착각에 빠질 백성들을 미리 경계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그분의 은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의 수요에 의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적은 사람들을 통해 미디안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준 것은 이스라엘이 혼자 힘으로 전쟁에서 이겼다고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많은 숫자는 오히려 그분의 영광을 가리는 걸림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숫자에 의지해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무에서 온 우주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에서 승리는 병사의 많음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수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하나님께 선택된 하나님의 용사로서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겠습니다. 입니다. 날마다 벌어지는 수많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유가 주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적은 수의 군사를 가지고서도 승리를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즉, 군사의 수가 전쟁의 승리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승리를 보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즉 하나님의 함께하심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이는 인간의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기에 절대 자랑할 수 없습니다. 자랑하는 사람은 자기의 행위로 구원받았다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구원과 승리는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너무 작아서, 교인들이 너무 적어서, 교인들 중에 유력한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생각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통해 당신의 강함을 나타내길 기뻐하셔서 극적 승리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십시오. 그 길의 끝에 승리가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한 전쟁에서 병사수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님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부름받고 쓰임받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동참할 수 있는 특권이요 축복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깨어있는 사람, 준비된 사람으로 굳건히 서서 충성되이 섬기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